저는 청약할 때 바이오밖에 안 해요. 바이오는 한 방에 있으니까. 카카오 관련주들은 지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카카오뱅크는 적어도 이십, 삼십 퍼센트만 뺏어올 수 있다면은 절대 고평가가 아니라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주식티비 미라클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카카오뱅크 상장을 하죠. 팔월 오일날 상장을 하고요. 내일까지 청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려고 돈을 준비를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저는 청약 이런 건 안 합니다. 저는 청약할 때 바이오밖에 안 해요. 왜냐면은 바이오는 한 방에 있으니까. 수요 예측 기간 이때고 참여 기간이 천팔백 억 이상, 와, 이천오백조 원이 몰렸답니다. 하, 나 일조만 주지. 기관 경쟁률이 천칠백 대 일입니다. 액면가 오천 원에 확정 공모가가 삼만 구천 원. 생각보다 좀 낮게 책정됐어요. 근데 낮다고 해도 지금 얘기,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낮은가? 약간 의심해봐야 됩니다. 청약일이 오늘까지, 그리고 청약 증거금 환불일이 이십구일, 상장일이 팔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걸 본다면요, 지금 여기에만 돈이 이천오백조 원, 개미들 돈까지 하면 삼천조 원이 몰렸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안 오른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있습니다. 돈이 다 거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환불일이 칠월 이십구일, 청약 못 받은 사람들은 환불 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때가 목요일이니까 <laughs> 이때 다시 이제 사람들이 에이 안 됐네 이러고 다른 걸 사지 않을까? 얘가 만약에 빠지기 시작하면요, 국내 금융주들 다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요, 카카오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때문에 이렇게 시총 큰 종목들이 하락하게 되면은 시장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팔월 오일은 좀 조심해야 되는 날입니다. 반대로 만약에 카카오뱅크가 따상을 성공했다 그러면은 금융주들도 같이 올라갈 것이고, 핀테크 관련주들 있잖아요. 여러분 모바일 결제라든가 보안 이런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관련주들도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이미 올랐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매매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오늘도 굉장히 하락이 많이 나왔거든요, 관련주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털고 나갈 시기입니다. 들어갈 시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관련주들은 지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카카오뱅크는 지금 보세요. 삼천, 삼만 구천 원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십팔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따상을 가게 되면은 이게 삼십육조에서 삼십 퍼센트가 더 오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대충 한 사십육조 정도 돼요. 우리나라 지금 은행 일 위인 케이비금융이 이십일조예요. 그리고 신한지주가 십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가 하나금융지주인데 이것도 십몇 조예요. 세 개가 다 합쳐도 카카오뱅크 하나보다 시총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생각했을 때, 아, 카카오뱅크 너무 비싸다, 고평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은 지금 당장 공모를 받고 당장 상승한다는 게 아니라 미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은행이 있고요. 뭐라 그래야 돼? 핀테크 은행이라고 해야 되나? 물론 일반 은행도 핀테크를 다 하긴 합니다. 근데 대, 대, 대표적으로 케이비, 하나, 신한이 있죠. 핀테크 쪽은 뭐 케이뱅크, 카카오뱅크, 뭐 토스 이런 것들 있죠. 얘네 차이가 뭔지 아세요? 얘네들은 막대한 인원과 유형자산을 갖고 있어요. 말 그대로 지점이 많다는 얘기죠. 그 때문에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근데 여러분 요, 요즘 은행 가시나요? 저 은행 간 적이 없어요. 요즘에. 갈 일이 없어. 핸드폰으로 다 되잖아. 물론 얘네도 핀테크가 되긴 돼요. 되긴 되죠. 근데 얘네는 핀테크도 하면서 이런 지점 영업이라든가 인원 관리도 같이 하잖아. 그러니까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얘네들은 보면은 뭐 카카오뱅크 어디 지점 들어오셨어요? 없어요, 그런 거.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핸드폰이 다 하나의 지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금고가 필요한 것 아니잖아요. 얘네들 금고 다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핀테크 기업들이 얘네를 이제 압도하기 시작하는 시기가 올 거예요. 분명 얘네 입장에서는 인원 축소도 할 거고 지점도 통폐합할 거고 점점 오프라인도 없앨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근무하는 모든 은행원들, 관련 직장인들이 직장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에서 못하게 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얘네는 더 이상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아무리 얘네가 핀테크를 하고 있어도. 앱도 하지만 지점도 운용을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돈이 두 배로 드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 그냥 앱으로만 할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유지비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만약에 얘네가 지금 아직까지 체급이 작지만 뭐 수신고라, 수신고라든가 여신이라든가 이런 게 얘네를 따라잡게 되면은 얘네들은 더 이상 시장에 살아남기 힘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뱅크가 사십오조를 간다 한들 얘네의 엠에스, 마켓 쉐어를 적어도 이십, 삼십 퍼센트만 뺏어올 수 있다면은 절대 고평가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러한 거는 여러분들 근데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카카오뱅크가 저런 케이비하나 신한 같은 회사를 대체하기 위해서는 여신, 말 그대로 대출에 대한 다양성이 좀 더 확보가 필요한데 이런 거를 나라에서 좀 막죠. 왜? 아무래도 다른 데 살려야 되니까. 그 카카오뱅크 분명히 상장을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급등 이후에 계속 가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기관들은 던질 거니까. 왜냐면은 삼만 구천 원 공모 받아가지고 따상하면 십만 원이 되거든요. 그러면 두 배 반 정도의 수익을 받게 돼요. 공모만 받자마자. 그 때문에 기관들은 받자마자 던질 거란 말이죠. 공모 받자마자 두 배 반 수익이니까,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이니까. 그 때문에 따상을 가게 되면은 그 다음날까지 상승하겠지만 만약에 따상을 못 가게 되면은 흘러내릴 거란 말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모를 받으신 분들은 절대 첫날에 웬만하면 정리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절대 이거는 정말 내가 시세 차익을 먹기 위해서 들어간다? 이러한 생각은 잘못된 겁니다. 우리나라의 은행 미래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크게 상승 나온다고 해도 고평가 구간은 아니고, 오히려 상, 상장 이후에 좀 저점이 잘 만들어지면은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뭐 매달 적금 대신 십만 원씩 매달 적금을 들듯이 주식을 사는 거, 이렇게 해서 한 오 년 정도 가져가시길 추천드려요. 아마 카뱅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이 년 내로 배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주로도 매력이 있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은 카카오뱅크 충분히 미래성 있고 좋은 회사고 앞으로 한국 은행의 미래를 책임질 회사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 원래 금융이라는 게 정부에서 굉장히 좀 관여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규제가 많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것도 있지만, 분명히 단기적으로 볼 건 아니라는 거죠. 미래예요, 미래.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사, 오 년 정도는 인내심 갖고 투자해야 되고, 결코 고점을 따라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열기가 식은 다음에 그때부터 좀 꾸준히 투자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저는 미라클이었고요. 예, 다음 방송에는 뭐 또 다 좋은 내용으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뱅크 상장건에서 말씀드렸고, 저는 다음 방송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여러분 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